안녕하세요, 옐로슈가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채무자가 재산명시 기일에 출석하지 않아 감치재판 기일이 잡혔다고 했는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채무자가 감치재판 기일에 출석하여 재산 목록 등 제출했습니다. 감치재판 사건 진행 상황을 보니 불처벌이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출석을 했다고 짐작했고 다시 재산명시 사건 조회를 해봤습니다. 사건 진행 상황을 보니 같은 날 재산명시 기일이라고 입력이 되었고 결과에 종결이라고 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재판부에 전화를 해봤습니다. 법원에서 채무자가 감치기일에 출석하였고 재산 목록을 제출했다고 하더군요. 그럼 지난 영상에 이어 지금까지 어떤 절차를 통해 채무자가 재산 목록을 제출했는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채무자가 제출한 재산 목록을 공개하겠습니다. 채무자가 재산명시 기일에 출석하지 않으면 법원은 감치재판 개시 결정을 합니다. 이유를 보면 채무자는 이 법원 이공이이 카명 재산명시 신청 사건의 재산명시 명령에 따라 이천이십이 년 구월 며칠 이 법원 제 몇 호에서 실시한 명시기일의 출석 요구를 받고도 출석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민사집행법 제육십팔 조 제일 항, 민사집행규칙 제삼십 조 제이 항에 의하여 주문과 같이 결정한다고 적혀 있습니다. 민사집행법 제육십팔 조 제일 항을 보면 채무자가 정당한 사유 없이 다음 각호 가운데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행위를 한 경우에는 법원은 결정으로 이십 일 이내 감치에 처한다고 규정하고 있고, 일 호를 보면 명시기일 불출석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참고로 이 항을 보면 채무자가 법인인 경우 그 대표자 또는 관리인을 감치에 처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저의 경우 법인을 상대로 진행 중이니 당연히 법인 대표가 감치되겠죠. 그리고 민사집행규칙 제삼십 조 제이 항을 보면 감치재판 절차는 법원의 감치재판 개시 결정에 따라 개시된다. 이 경우 감치 사유가 발생한 날부터 이십 일이 지난 때에는 감치재판을 결정할 수 없다고 규정하고 있어 법원은 감치재판 개시 결정을 한 것입니다. 이후 법원은 재판 기일을 잡습니다. 그리고 채무자에게 감치재판 기일 통지서, 감치재판 개시 결정 등본을 송달하죠. 시간이 흘러 감치재판 당일 채무자는 출석했습니다. 판사는 채무자에게 감치 사유를 고지하고 변명할 기회를 부여했고, 채무자는 재산명시 명령을 이행하겠다고 진술하고 목록을 제출했습니다. 이렇게 감치재판은 종결되고 판사는 채무자를 벌하지 아니한다는 결정 고지를 했습니다. 민사집행규칙 제삼십 조 제삼 항을 보면 감치재판 절차를 개시한 후 감치 결정 전에 채무자가 재산 목록을 제출하거나 그 밖에 감치에 처하는 것이 상당하지 아니하다고 인정하는 때에는 법원은 불처벌 결정을 하여야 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채무자가 감치재판에 출석하여 재산 목록을 제출하니 불처벌 결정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감치재판과 동시에 재산명시 기일이 재개되었고 채무자는 재산 목록을 제출하고 선서서에 의하여 선서를 하였습니다.
이렇게 재산명시, 감치재판은 종료가 되었는데요. 그럼 이제 채무자가 제출한 재산 목록을 확인해 봐야겠죠. 전자소송 홈페이지 로그인 후 우측 나의 메뉴에서 진행 중 사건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나의 사건 관리가 나오는데 접수일자에서 전체 클릭 후 조회를 누르면 하단에 이렇게 진행 중인 사건이 나옵니다. 여기에서 재산명시, 카명사건 우측 끝 메뉴에서 이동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창이 하나 열리는데 사건 기록 열람을 클릭합니다. 그럼 여기에서 진행 중인 서면을 모두 볼 수 있습니다. 채무자가 제출한 재산 목록, 선서서를 클릭해 보겠습니다. 아무것도 없네요. 당장 강제집행은 아무래도 의미가 없는 것 같고 채무불이행자 명부 등재나 해두어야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채무불이행자 명부 등재 신청 후 돌아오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 올리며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